안녕하세요, 빠다입니다. 오늘은 암흑시대 킹 도전 공략법과 오월 골드패스 스킨 암흑시대 킹 소식입니다. 자, 이번 암흑시대 킹은 골드패스 스킨으로 나왔는데요. 앞서 사월에 있었던 골드패스 스킨, 워든 스킨이 첫 번째 라인에 있었단 말이죠. 바바킹 스킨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라인에 있습니다. 장신구류가 이제 철로 되어 있는 것 같고, 머리 위에는 닭뼈슬 같은, 뭐 꼭 끼워 올 것 같진 않지만, 자, 암흑시대 킹 이펙트를 한번 확인해보죠. 자, 투입 이펙트는 당연히 없고요. 자, 공격을 할 때 칼과 한쪽 손은 안 쓰나? 자, 칼로 때리고 칼로 때리고 칼로, 어, 주먹으로도 때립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스킬을 썼을 때 어떠한 이펙트를 보일지. 자, 바바킹을 만났는데 어, 스킬을 쓰니까 바바리안을 소환하면서 데미지가 강력해지는 건 매한가지고요. 역시 골드패스 스킨이라서 특별한 이펙트는 따로 없습니다. 자, 암흑시대 킹이 죽었을 땐 이런 모습이고요. 오월 골드패스 구입하시기 전에 크리에이터 코드 에프에이디에이 빠다 한 번씩 입력해 주시고 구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암흑시대 킹 도전 공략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세시 쪽에 바바리안을 넣어줄 건데요. 여기 대폭이 있습니다. 대폭 체크를 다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칼 주변에도 바바리안을 이렇게 둘러쳐가지고 대폭이라든가 해골 트랩을 어, 걸러내주면 됩니다. 그냥 둘러치면 돼요. 그리고 대폭의 위치는 지금 여기 왼쪽에 폭탄 표시가 있죠? 터진 게. 그럼 오른쪽에도 있는데 대칭으로 돼 있는데 여기는 제가 못 터트렸네요. 한 마리 더 넣어서 터트려주면 되고, 여기도 이제 살펴보면은 여기랑 여기가 대폭이 체크가 안 됐죠? 요거를 파악을 해가지고 투입해주면은 어, 빠른 시간 내에 적은 바바리안 수로 어, 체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여섯 시 쪽에 바바리안을 넣어가지고 계속 유인해주면서 독마법 깔아서 이제 해골 트랩들을 다 잡아주면 됩니다. 그러면 여섯 시 쪽은 이제 쳐다보지 마시고요. 이제 독마법 타워 오른쪽과 아래쪽에 있는 내전탑 쪽에 슈퍼바바를 두 마리씩 넣어주고, 왼쪽에도 마찬가지로 두 마리씩 넣어주면 내전탑이 정리됩니다. 요건 이제 독마법 타워를 잡기 위해서 사전 작업을 하는 건데, 지금 상황에서 독마법 타워가 충전이 되고 있죠? 이게 독마법 타워가 충전이 될 때가 있고 이미 없을 때가 있습니다. 근데 상관없어요. 독마법 타워 쪽에 이제 바바킹이 없는 쪽에다가 세 마리를 먼저 넣어줍니다. 그럼 독마법 타워를 잡아줄 거고요. 그리고 오른쪽에도 세 마리를 넣어주면 독마법 타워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바바리안을 여기 넣어가지고 몸빵 대고 바바킹 넣어서 어, 슈바도 좀 두 마리씩 넣어주고요. 두 마리씩 내전탑 쪽에 넣어주면은 내전탑이 정리됩니다. 바바킹, 상대 바바킹이 없는 쪽에 두 마리씩 넣어줘야지 어, 빠르게 정리가 되겠죠? 두 마리씩 넣어주고요.
자, 여기도 넣어주고 여기도 넣어주고. 그럼 내전탑이 다 정리되면은 바바킹 다 정리하고 요 안으로 벽 치고 들어갈 거거든요. 여기서 이제 뭐 바바리안을 몇 마리 정확히 넣어라, 뭐 슈바를 정확히 몇 마리 넣어라, 그렇게 말씀 못 드립니다. 그냥 이제 감으로서 다 넣지 말고 조금씩 넣어주면서 정리하게끔만 해주고요. 그리고 바바킹이 이제 벽을 치고 들어가면은 돗자리를 다 잡고 이제 여기 홀방을 뚫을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스킬을 써주면서 바바킹들을 잡아주고 이제 슈퍼 바바리안을 이제 세시 쪽에 한 마리 넣어주고 이제 바바리안을 여기 좀 남았으면은 뭐 슈바를 넣어도 되고요. 독마법타워를 발동시켜 준 다음에 나머지 이제 슈퍼 바바리안을 내전탑 쪽에 두 마리씩 두 마리씩 있는 거 없는 거 다 넣어주면은 다 정리하고요. 이제 벽을 치고 들어가서 요 독마법 타워만 정리하면은 완파가 납니다. 저는 지금 시간이 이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 설명을 하다 보니까 좀 늦게 됐지, 여러분들은 요 공략법 보시고 진행해 주시면은 시간 많이 남기고 깰 수가 있습니다.